할렐루야. 네. 여러분 사랑의 평안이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평안을 빌라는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인데 요즘 더욱더 이 평안을 빌라는 의미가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것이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복 있는 종은입니다. 복 있는 종은이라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라는 말이 세 번이 반복이 되어집니다. 삼십칠 절에 또 삼십팔 절에 사십삼 절의 말씀에 그 종들의, 종들은 복이 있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이 있는 종이라고 말씀을 정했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복 있는 종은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맡고 있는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맡고 있는 자를 말하는데, 우리 사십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맡기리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 속한 모든 소유를 총괄하는 자로서 격상을 시켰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다시 말하면 격을 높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맡은 자라는 얘기는 우리의 격 자체가 높아졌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았을 때 나를 따르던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아멘. 아, 이 말씀에 아, 복 있는 아, 성도, 복 있는 종의 의미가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총괄하는 책임들을 만드신 거잖아요. 그렇죠? 세우신 것인데 이 말 안에는 오늘 말씀처럼 열두 보좌에 앉는 아, 귀한 역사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감동으로 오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오실 때 우리를 어, 열두 보좌에 앉게 하셔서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죠. 사실 놀라운 일이죠. 또 디모데후서를 보겠습니다. 네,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참으로 또한 함께 왕노릇을 할 것이요. 아멘.
사실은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길 원하신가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 있는 종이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가 모두 총괄하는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인데 그 의미가 바로 이 말씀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권세를 갖게 된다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과 함께 왕 노릇을 한다는 의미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이 상상하기가 쉽지 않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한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한다. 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왕 노릇을 한다는 이 말이 사실은 너무 멀죠. 그렇죠? 이게 막 와닿는 것이 그게 쉽지 않은데 여튼간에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격을 높이는 역할을 주님께서 하신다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복 있는 종이라는 말 자체는 이 현세에서 받는 복도 귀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받는 영적인 이 권위, 권세가 우리는 참다운 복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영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복의 가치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영적 지혜가 여러분의 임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런 복을 누리는 종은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될까 하는 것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복 있는 종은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삽니다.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삽니다. 우리 삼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들어와 문을 두드리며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아멘. 그렇죠. 오늘 본문 전체를 이끌어가는 구절이 있는데 그것은 사십 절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이게 전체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인자가 오리라는 말은, 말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얘기예요. 예수의 재림이 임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전부 다 그 신앙을 갖고 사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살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따라서 기다리는 사람이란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하게 기다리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 있는 종입니다. 여러분의 그 신앙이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 초대교회 성도들의 간절 소망은 뭐냐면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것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잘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셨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오셔서 이 얘기가 마라나타예요. 아멘 주 예수여 오셔서 이 말이 마라나타인데, 그래서 초대교회 예배에는 이 마라나타란 말이 늘 함께했어요. 예배 용어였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에 뭐냐면 이 땅에서 누리는 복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그들의 궁극적으로 바라는 복은 뭐냐면 어서 속히 예수님 다시 오시는 것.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이 그들의 가장 큰 어, 바람이었고 복이었어요. 여러분, 이 신앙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복 있는, 어, 복 있는 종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참다운 복을 바라는 그런 하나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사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준비하고 있으라는 얘기는 계속 준비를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때 주님께서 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 사십 절 보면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않은 때, 그때 주님이 오신다고 얘기하시는 거죠. 이와 비슷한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나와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아멘. 전혀 예상치 않은 시간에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동일한 말씀이 베드로 후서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아멘. 여러분, 그때가 기다려지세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이, 다시 오신 날이 기다려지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계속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또 계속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정비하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준비하는 신앙입니다. 세 번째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내 삶 속에서 뭐가 중요한 거냐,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십 절 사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에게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라. 아멘.
주인이 이를 때라는 말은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죠. 그러니까 주님이, 주인이 이를 때까지, 이를 때까지 우리는 지혜롭고 진실한 그러한 청지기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청지기란 말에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청지기란 뭐냐면 주인에 있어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이세요. 주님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가 책임지고 맡을 수 있는 청지기로 우리를 부르신 거죠. 놀라운 일이죠. 그 일이 우리한테 임하였습니다. 또한 청지기는 어떤 거냐면 주인에게 속한 재산과 종들을 관리하는 직무를 가진 사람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청지기는 주인이 출타 중일 때, 다시 말하면 주님이 승천하셨을 때 전적으로 주인을 대신해서 주, 주인의 소유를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서 이야기를 되어진 청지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재림하실 때까지 이 땅의 교회에서 각자 자기의 맡겨진 일을 충실히 수행하는 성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종은 첫 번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삽니다. 두 번째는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삽니다. 세 번째, 복 있는 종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는 삶을 삽니다. 할렐루야. 오늘이 이번 주가 주현절 마지막 주일이에요. 주일이란 말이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의 신성, 다시 하나님의 하나님, 아, 예수님의 하나님의 신성이 최초로 공식적으로 나타난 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현절은 어떤 날이냐면 예수님이 나타나심을 축하하는 그런 절기를 지켜요. 저는 이 절기 마지막 이 주에 내 자신에게 주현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는 거예요. 나한테 이번 마지막 주일의 주현절이 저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저에게 이십일 주 살아가는 저에게 주현절의 의미는 다시 오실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실 예수님이, 예수님을 내가 기다리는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틀 후에 오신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저는 이 마지막 주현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림을 기다리는 복 있는 사람으로, 예수의 재림을 준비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나에게 주어진 사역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현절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는 지금, 또 사순절을 지금 우리가 준비하는 지금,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그리고 준비하는 복 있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나에게 주어진 사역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고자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 결단이 있기를 제가 축복합니다.